안녕히 주무셨어요. 시월 삼일 화요일 손으로 묵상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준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사 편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이고요. 말씀의 제목은 저녁 기도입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의로우신 나의 하나님, 내가 부르짖을 때에 응답하여 주십시오. 내가 곤궁에 빠졌을 때에 나를 막다른 길목에서 벗어나게 해 주십시오. 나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나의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너희 높은 자들아, 언제까지 내 영광을 욕되게 하려느냐? 언제까지 헛된 일을 좋아하며 거짓 신을 섬기겠느냐? 주님께서는 주님께 헌신하는 사람을 각별히 돌보심을 기억하여라. 주님께서는 내가 부르짖을 때에 들어주신다. 네, 시편 말씀 저희가 주일부터 같이 읽고 있습니다. 근데 시편이라는 그 쌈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저거 이렇게 사전으로 보면 성가, 찬송가라고 되어 있고요. 저희가 이번 한 달 동안 읽을 시편은 일 번이라기보다 이 번이죠. 구약 성경에 있는 시편입니다. 하지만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찬송가, 기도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찬송가를 좋아하시나 아마 그 이유가 있을 거고 아마 언제 그 찬양을 좋아하게 되는가 그 사연들이 있을 거예요. 실제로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었던 어쩌면 예수님부터 시작해서 신약에 있던 사람들이 좋아했던 다윗의 찬양부터 시작해서요. 그 찬양을 저희가 좀 한 달 동안 나눠보게 될 건데요. 오늘 말씀 읽어볼게요. 의로우신 나의 하나님, 내가 부르실 때 응답하여 주십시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언제 이거를 썼을까? 그 표제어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 새번역 표제어를 보면 저녁 기도라고 되어 있고 지휘자를 따라 현악기에 맞춰 부르는 다윗의 노래라고 되어 있습니다. 저녁에 이 찬양을 불렀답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다시 한번 볼게요. 내가 부르짖을 때 응답하여 주십시오. 내가 공에 빠졌을 때. 이게 아침 기도라면 하나님 오늘 그런 일이 있을지도 모르는데 그러면 저 좀 도와주세요 라고 볼 수 있겠지만 여기 보면 응답하여 주세요. 막다른 길에 빠졌을 때 벗어나게 해주세요. 은혜 베풀어 주세요. 기도를 들어주세요. 근데 지금 이게 저녁 기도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녁까지도 그 문제들이 남아있는 상황이라는 거겠죠. 그런데 이거를요, 좀 다른 버전으로 볼게요. 국제성서 주석에 좀 사역으로 돼 있는 건데요. 느낌이 좀 달라요. 다시 읽어볼게요. 내가 부르짖을 때 나의 구원의 하나님께서 내게 응답하셨습니다. 내가 곤궁에 빠졌을 때 내게 벗어날 길을 주셨고 내게 은혜를 베푸셨으며 나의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앞과 많이 다르죠? 음, 저희 새번역에는 들어주세요, 응답하여 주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는 하셨습니다. 주셨고 베푸셨으며 들어주셨다라고 되어 있어요. 특별히 국대성서 주석은 칠십 구약을 이제 헬라어로 가장 먼저 유대인들이 번역해 놓은 그 성경책이 있어요. 거기에 보니까 요게 다 완료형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이게 쓰여졌던 히브리어에서는 뭐 여러 가지 번역이 가능한데 여긴 이렇게 번역을 해놨어요. 좀 느낌이 다르죠. 그럼 시인의 상황은 앞과 뒤는 좀 다른 걸까? 그렇다면 시인의 상황은 새 번역에서는 아 지금 하나님 저녁인데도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렇게 번역을 해놓고 나면 어우 예, 주님 다 제게 모든 걸 다 들어주셨지요? 라고 하는 걸까요? 이 절로 볼게요. 너희 높은 자들아 언제까지 내 영광을 욕되게 하려느냐? 높은 자들이 영광을 욕되게 해요. 그들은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신을 섬기고 있어요. 이게 다윗의 노래라 그랬잖아요. 근데 다윗 왕이 위대했던 이유는 모든 심지어 높은 자들이 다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 아무것도 아니야. 심지어 이스라엘 사람들조차 심지어 헛된 일들과 거짓신을 이스라엘 사람들 섬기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 상황에서 하나님만 의지했기 때문에 저희가 어, 몇 달 전에 사무엘 상하서를 읽으면서 다윗의 부끄러운 면도 보긴 했지만 그래도 그 상황에서 다윗이 그렇게 갈 수 있었던 이유, 세상이 어떻게 가든 하나님을 따르려고 했던 위대한 왕이었던 거예요. 실은 이 절은요, 일 절을 어떻게 번역하든 상관없어요. 헛된 일을 좋아하며 거짓신을 섬기는 그런 순간이었던 거죠. 저희가 저녁 기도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헛된 일을 좋아하며 거짓신을 섬기는 시대의 저녁이 됐어요. 별로 달라질 건 없죠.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는 거예요. 그게 들어주세요 라고 번역을 하든 들어주셨습니다 라고 번역을 하든 이유가 있어요. 주님께서는 주님께 헌신하는 사람을 각별히 돌보심을 기억하여라. 주님께서는 내가 부르짖을 때 들어주신다. 이거 지금 새 번역 번역이잖아요. 일 절을 어떻게 번역하든 실은 결과가 크게 달라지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는 믿어요. 주님께 헌신하는 사람을 하나님께 돌보시는 분이심을, 그리고 무엇보다 내가 기도할 때 들어주시는 분이심을 그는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노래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이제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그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내일 엄세 목사님과 함께 나누게 되실 거예요. 아, 여러분, 오늘 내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제가 말씀의 제목을 저녁 기도라고 했어요. 예, 밤이 됐어요. 밤이 됐는데도 평안하기보다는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신을 따르는 시대에 살고 있어요. 그런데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의로우신 나의 하나님, 내가 부르짖을 때 응답하여 주십시오. 내가 공허에 빠졌을 때에 나를 막다른 길에서 벗어나게 해주십시오. 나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나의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국제성서주석으로도 읽어볼까요? 내가 부르짖을 때 나의 구원의 하나님께서 내게 응답하셨습니다. 내가 공허에 빠졌을 때 내게 벗어날 길을 주셨고 내게 은혜를 베푸셨으며 나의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이 경험이 있기에 실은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거겠죠. 어느 쪽이든 상관이 없어요.
주님께서는 주님께 헌신한 사람을 각별히 돌보심을 기억하여라. 주님께서는 내가 부르짖을 때 들어주신다. 이 믿음이요. 근데 이거를 좀 개역성경으로 보니까 이것도 좀 은혜로워요. 개역성경에 이렇게 번역을 했네요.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거 새 번역으로 보면 하나님께서 헌신하는 사람을 돌보신다라고 되어 있는데, 개역으로 보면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이라고 되어 있어요. 실은 우리가 그런 훌륭한 헌신하는 사람이 되어서가 아니라 실은 자기를 위하여 우리를 불러주셨다는 번역이기도 하겠네요. 실은 시편은 말 그대로 시예요. 저희 어릴 때 시 볼 때 뭐 이렇게도 해석되고 저렇게도 해석되고 많이 나오는 것처럼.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택하셨으니 그 하나님 믿고 가자는 이야기이겠죠. 어떻게 할지는 <laughs> 여러분의 목사님과 함께 나누도록 할게요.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루 저녁을 마무리하며 아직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고요. 그리고 아직 해야 될 일들, 해결되지 않은 일들이 많아요. 그런데 하나님께 무릎 꿇고 기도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를 지키시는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믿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저희가 부르짖을 때마다 응답하셨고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기에 오늘도 저희는 이 영상을 보고 있습니다. 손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쓰고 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셔서 참 감사합니다. 어느 길로 가야 될지 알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저희는 압니다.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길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이끄시는 그 길을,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우리를 인도하실 그 하나님과 함께 가겠다고 결단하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머리 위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때문에 행복합니다. 사랑합니다.